안녕하세요. 매일 한구절 묵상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삶을 이끌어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읽고 묵상할 구절은 사도행전 2장 4절입니다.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어제 한 구절 묵상 기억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사도행전 버전의 지상 대사명, 땅끝까지 가서 내 증인이 되리라. 성령께서 너에게 임하시면 그 권능으로 땅끝까지 이르러서 나의 증인이 되라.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라 라는 말씀을 어제 나누었는데요. 그게 사도행전 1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2장에서 이제 오순절이 되었고 성령께서 임하시는 그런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것에 대한 사건을 또 요약해주는 구절이 오늘 우리가 읽은 2장 4절입니다. 간단하게 그 1절에서 그 3절까지를 설명을 드리면 이제 오순절이 이르렀고요. 그 120명 정도의 예수님의 제자들, 그러니까 그 여인들이 마가 다락방에 모여서 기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급하고 강한 바람 소리가 그 공간을 가득 채우기 시작했고요. 바람 소리가 난 것이죠. 그리고 특별히 주목해야 될 표현이 불의 혀, 불의 혀, 혀 모양, 우리 입 안에 있는 혀 있죠. tongue이라고 하죠. 근데 혀가 불처럼 각 사람의 이렇게 머리 위에 이렇게 막 이렇게 뭐 머리 위에 이렇게 임하는 것을 그들이 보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 4절 말씀에서 성령의 충만함을 그들이 받게 되었다라는 표현이에요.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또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그 일을 보고 각국에서 몰려든 사람들이 소문을 듣고 찾아왔고요. 또 그들이 그들의 모습을 보고 술 취했다라고 오해하기도 하였는데 나중에 베드로가 다 설명을 하죠. 술 취한 게 아니라 구약의 성취이다. 요엘이 예언했던 것이 성령께서 모든 신자들에게 임하겠다라는 그 예언의 말씀이 성취된 것이다. 그리고 또 구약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은 죽고 끝난 것이 아니라 죽었다가 살아나신 것이다. 그 부활하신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셔서 아버지께로부터 성령을 받아서 이 시간 우리에게 보내신 것이다. 너희가 지금 보고 있는 현상은 술 취한 것도 아니고 성령께서 임하셨는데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성부 아버지께서 받아 부어주신 성령의 역사를 너희가 보고 있는 것이다 라고 베드로가 아주 유명한 오순절 설교를 합니다. 오늘 이 2장 4절을 다시 한번 더 보기를 원합니다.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어요.
성령의 충만함에 대한 성령님의 어떠한 성경에 있는 중요한 표현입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다라는 것은 성령님께 온전히 붙들렸다라는 겁니다. 성령님은 인격적인 분이세요. 성령님은 인격적인 분이세요. 충만함을 받았다, 에너지로 가득 채워졌다라기보다는 각 사람에게 임한 그 성령님께서 그 각 사람을 온전히 사로잡았다라는 겁니다. 온전히 다스렸다라는 표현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다라는 표현이고요. 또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그들이 다른 언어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여기서 이 다른 언어가 성경에 말하는 이제 방언으로 볼 수도 있죠. 그런데 방언에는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다양한 실제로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각국의 언어를 이야기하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인간이 이해할 수 없는 어떤 고린도전서 13장에 있는 천사의 방언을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오늘 여기서의 다른 언어들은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는 이런 언어예요. 근데 이것이 어떤 것을 의미하냐면 1절에서 3절까지 그 불의 혀가 임했다라고 그랬잖아요. 이 혀가 헬라어 성경으로 이제 글로사인데요. 이게 다른 언어들, 동일한 언어입니다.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혀가 임했다라는 것은 성령께서 역사하시는데 세계 각국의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는 그런 역사하게 하시는, 그렇게 말하게 하시는 성령님의 역사를 오늘 본문에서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본문에서는 어떠한 성령의 은사적인 것들, 어떤 우리가 알아들을 수 없는 방언을 오늘 이 본문에서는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어제 본문을 기억해야 돼요. 1장 8절에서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라고 했잖아요. 그것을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이제 이루게 하시겠다라는 거예요. 다른 언어들, 이제 복음이 세계 만방으로 전해지는 역사, 다시 말해서 마태복음 28장에 있었던 것처럼 이 땅의 모든 족속을 제자 삼는, 복음을 전함으로써 제자 삼는 거죠. 그 일이 이제 성령의 도우심으로 일어나게 될 것이라는 것을 잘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 오늘 이 2장 4절의 내용으로 우리가 이해해야 됩니다. 그렇게 성령의 역사로 이제 사람들이 선교하게 될 거라는 거예요. 이제 사도행전의 스토리가 시작되는 거죠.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사도들을 통해서 또 평신도들을 통해서 그들이 세계 각국으로 흩어져서 이제 복음을 전하는 이야기가 펼쳐진다라는 겁니다. 제가 하는 말이 어떤 은사적인 것을 무시하는 말도 아닙니다. 그런데 복음 전파를 오늘 본문이 강조하고 있고 성령의 능력을 통해서 그 복음 전파의 일이 이제 일어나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그럼 이 말씀을, 이 성령 충만, 성령의 역사, 오순절 성령의 역사를 이 본문 2장 4절을 오늘 하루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가? 우리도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죠. 그리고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한다 그랬는데 이게 뭐 어떻게 기적적으로 우리가 지금 다른 언어들을 다 받게 되어서 세계 각국의 언어로 복음을 전한다, 그런 일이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 의도로 지금 기록된 것은 아닙니다. 지금 선교의 역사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구절이고요. 우리는 어제 저희가 나누었죠. 한 사람의 인생에서 우리 각자가 예수님의 증인으로서 그 삶을 살아내야 되죠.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살아내고 또 모든 사람들을 제자 삼는, 나에게 맡겨진 많은 영혼들을 제자 삼는 그 일을 살아야 되는데 어떠했습니까? 성령의 역사가 없이는 안 되는 거죠. 연약하고 부끄럽고 우리가 무능하기 때문에 오직 같은 반복이에요. 성령의 도우심을 통해서 성령께서 나의 마음에 담대함을 주셔야만, 그리고 그 길을, 복음의 문을 열어주셔야만 우리가 복음의 증인이 될 수 있는데요. 그 일을 위해서 우리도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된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성령으로 충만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럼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여기서 말하다는 것은 일반 say, speak 이런 게 아닙니다. 자연스럽게 성령께서 우리의 입을 열어서 말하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굳이 이것을 뭐 다른 언어로 우리가 적용할 필요는 없고요. 우리가 만나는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복음을 전할 때 안 되는데, 우리가 기도하고 오순절 마가다락방에서 그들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도 기도하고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하면 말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경험해 보셔야 됩니다. 이것을 맛보셔야 됩니다. 저도 그런 경험 많이 경험했거든요. 안 되는 상황인데 나도 모르게 담대함을 주셔서 말하게 되는 거예요. 그것이 성령님의 도우심이고 성령의 역사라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적용하기를 원합니다. 어제 말씀의 연장성산입니다. 1장 8절 예수님의 증인, 복음의 증인으로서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그 일을 위해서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할 때 성령께서 말하게 하심을 따라 복음을 전하게 되는 그 일이 오늘 하루 우리 삶 가운데 있기를 축복하고요. 우리의 삶이 성령의 충만함을 따라서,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인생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각자에게 부어주신 그 성령님의 도우심을 따라, 특별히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서 우리도 복음을 전할 수 있음을 한번 적용해 보았습니다. 오늘 하루 그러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이 예수님의 증인된 삶 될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고 나를 온전히 사로잡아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